고소를 당하셨다면 수사기관은 이미 여러분들을 범죄자로 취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내가 제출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시곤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조사를 망치는 길이고 이런 편견을 깨셔야 무혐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경찰 조사를 앞둔 분들로부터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변호사님, 조사 받기 전에 모의 조사를 해주실 수 있나요? 실제 조사와 비슷하게 시뮬레이션을 해주실 수 있나요? 예상되는 질문들을 만들어서 그 목록을 저에게 주실 수 있나요? 그런데 이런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오히려 경찰 조사를 불리하게 받고 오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찰 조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 그리고 경찰 조사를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조사에 대해서 많이 하시는 착각 네 가지 정도가 있어서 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찰 조사에 대한 편견 첫 번째는 경찰 조사가 모의 조사 또는 시뮬레이션으로 준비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상당수의 변호사 사무실들과 로펌을 가보면 일명 모의 조사실이라고 해서 조사실과 비슷한 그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 놓은 곳도 있고, 그곳에서 수사관 출신인 분 또는 경찰이나 검사 출신인 변호사와 함께 미리 조사를 대비하는 차원에서 준비를 해주는 곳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절대적으로 불필요한 준비입니다. 일단 우리가 조사를 받을 때 우리를 조사하게 되는 상대방, 즉 조사자가 어떤 스타일인지 우리는 전혀 알 수 없고, 상당히 많은 사건은 어떤 질문을 할지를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조사하는 사람이 장문 단답 형식으로 있었던 얘기 다 해보세요 이렇게 물어볼지, 아니면 단문 장답을 유도하는 하나하나 잘라서 물어보는 사람일지, 기타 이 두 가지의 중간에 어디에 해당할지를 알 수 없는데, 조사를 하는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과 미리 연습을 통해서 대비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의미한 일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비유 중에 하나는 내일 있을 이성과의 만남을, 즉 소개팅을 어머니를 앉혀놓고 미리 준비하는 꼴이라고 제가 비유를 합니다. 이런 준비는 전혀 무의미하고, 이렇게 모의로 준비하는 게 필요할 정도의 사건이라면 변호사가 차라리 조사받을 때 같이 입회를 해서 질문 하나하나가 뭔지를 정확히 파악해서 의뢰인이 이해하는지를 확인하고 답변 과정에서 도움을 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은 경찰 조사를 전제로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경찰 조사뿐만 아니라 어떤 조사든 모두에 해당하는 내용이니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경찰 조사에 대한 편견 두 번째는 조사를 받으러 갈 때 혹은 조사를 받기 전 미리 자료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건 쉽게 말해 스스로의 무덤을 파는 꼴입니다. 편견 첫 번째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사자는 어떤 질문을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쓸데없는 자신감을 갖고 사건의 쟁점은 무엇이고 뭐에 대해서 물어볼 것이라는 나름의 확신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매우 신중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사건의 진상과 고소인이 생각하는 사건의 진상, 고소인이 고소장에 쓴 사건의 진상, 고소인이 경찰서에 와서 말한 사건의 진상, 이 모든 것들을 취합해서 수사관이 파악한 사건의 진상은 일치하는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고소장을 받다 하더라도 거기에 나온 것만 물어보는 것이 절대로 아니고, 같은 주제라 하더라도 어떤 관점에서 물어볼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자료는 아무리 간단한 거라 하더라도 조사를 다 받고 나서 제출을 해야 합니다. 어디서 검색해갖고 변호사님 조사 전에 왜 미리 자료 안 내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수사 절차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조사를 먼저 다녀와서 수사관이 생각하고 있는 쟁점이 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해당하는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의뢰인들이 제출하려고 하는 자료들을 보면 실제로는 본인들에게 불리한 자료가 껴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사 후에 변호사의 검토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정하고 제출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경찰 조사에 대한 편견 세 번째는 경찰이 알아서 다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선 경찰은 제삼자이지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거나 억울한 사람의 누명을 벗겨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라고 일단은 보셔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고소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말 불쌍하고 피해를 본 사람인지, 고소를 당했다고 해서 진짜 억울한 사람인지는 경찰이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를 다 해봐야 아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경찰은 중립적인 제삼자의 지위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억울하니까 내가 아는 대로 있는 대로 말을 하면 나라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못한 이야기입니다. 이상적으로는 국민들이 좀 개떡같이 말해도 나라에서 찰떡같이 알아듣고 해주는 것이 가장 좋지만 현실은 절대 그러지 못합니다. 경찰은 법률가가 아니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경찰을 함부로 제가 뭐 낮춰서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팩트입니다. 경찰은 법률가가 아니고, 법률가가 아니라는 말은 냉정하게 말하면 법의 전문가가 아니라는 말이기도 하지만 솔직한 얘기로 꼼꼼하지 못하다는 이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사건은 법적인 쟁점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비법률가인 경찰은 사건의 최종 처리자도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경찰이 알아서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자칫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나는 수많은 의뢰인들 중에는 변호사 도움 없이 경찰 조사를 받고 나서 사건이 잘 해결되겠지 하고 생각했다가 불송치 되고 나서 찾아오는 고소인도 계시고, 피의자가 조사받고 나서 잘 되겠지 하고 왔는데 검찰로 송치돼서 오는 경우도 많은데, 이 모든 분들은 다 입장은 다르지만 하는 말은 똑같습니다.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제 말이 옳기 때문에 당연히 순리대로 해결될 줄 알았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사건을 수사하다 보면 꼭 내 생각대로만 처리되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고, 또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나의 주장과 양립 가능한 상대방의 주장도 있고, 이 양쪽 주장을 다 들었을 때 제삼자인 수사기관이 어떤 결정을 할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절대로 안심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경찰 조사에 대한 편견 네 번째는 어, 우선 조사를 받고 나서 변호사 선임이든 뭐든 부족한 건 그 이후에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의뢰인들을 만나보면 보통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경제적인 사정 때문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변호사를 선임하자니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고 그때 가서 변호사를 선임할지 결정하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매우 많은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은 변호사는 없어도 됩니다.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제대로 된 변호사라면 없는 것보단 있는 것이 낫고, 절대 잊지 마셔야 될 건 늦게 선임하는 건 어리석다는 점입니다. 수사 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뒤늦게 변호사를 선임하면 그때 투입된 변호사가 할 수 있는 일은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편견이 위험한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제가 앞에서 경찰은 법률가가 아니고 최종 처리자가 아니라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법 제도는 정말 이해할 수 없게도 전 과정 경찰 조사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가 아닌 경찰이 때로는 불송치 결정을 하는데 조사를 받고 온 당사자는 이런 제도를 모르면 이런 말 못한 게 너무 안타까워, 다음에 부르면 가서 말해야지, 그리고 검사님이 부르면 그때 검사님한테 가서 얘기해야지 라고 하지만 그런 기회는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경찰 조사 첫 회부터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경찰 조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변호사와의 상담입니다. 선임이 아니고 상담입니다. 당장 비싼 돈 주고 변호사를 선임하라는 것이 아니라 소정의 상담료는 들더라도 일단 먼저 변호사와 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일단 의사한테 가서 진료를 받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호사를 만나서 해야 할 일은 대략적으로 일단 사건의 내용을 전달하고 급한 것이 뭐가 있는지를 따진 다음에 일단 방향을 정하고 그 다음에 전략을 짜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호사와 어떤 방식으로 상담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검색하면 너무나도 많은 변호사가 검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게 아닌 이상 부디 전화나 문자 따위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시간을 내서라도 꼭 찾아가서 방문 상담을 하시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저 급해서 그런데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제가 너무 지역이 멀어서요. 제가 일이 바빠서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는 거야 누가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싶긴 하나 대부분은 자기의 사건을 충분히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이거 하나만 먼저 알려주세요 라는 말은 자기가 이미 판단을 내린 겁니다. 나는 이거 하나만 지금 아는 게 필요해 라는 판단을 내린 건데 이 사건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전문가가 들으면 당신이 지금 알아야 될 건 당신이 궁금하다고 한 그 질문이 아니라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그 질문 자체가 너무 엉뚱한 질문인 경우도 많습니다. 방문 상담을 하지 않고 전화로 하게 될 경우에는 되게 대충 상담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고 무엇보다 변호사 업계의 현실은 변호사가 전화를 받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겁니다. 즉 사무장이나 상담실장과 같이 법률가가 아닌 사람이 받는 경우가 많고 조금 꼼꼼하신 분들은 열심히 검색해서 아무 변호사가 아니라 특정한 변호사를 찍어서 전화를 하는데 그렇게 전화했을 때 받은 변호사가 그 변호사인지도 알 수 없고 또 이런 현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전화 받은 사람이 누군지 확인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전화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러고 본인 말을 해버리는데 이건 변호사 사무실들 돈 벌게 해주는 일입니다. 이 사람 귀에 듣고 싶은 달콤한 말 해주는 거에 변호사 사무실들은 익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문 상담을 했을 때는 내가 지금 직면해 있는 사건의 최종 솔루션을 그 상담 시간 안에서 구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그 안에서는 대략적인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선임까지 염두에 둔다면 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는가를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사건이라는 건 일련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을 빌드업해서 쌓인 과정 끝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건데, 그 첫 단계에서 변호사가 처음 본 사람 앞에서 대충 듣고 솔루션을 뚝딱 제시한다면 오히려 그건 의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변호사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판단하는 것이 상담의 핵심이고, 저는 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사업장에서 뽑을 직원을 오늘 내가 인터뷰하는 날이다. 따라서 의뢰인이 면접위원이고 변호사는 면접을 보러 온 후보자라고 생각하시고, 누가 일을 잘 할 것 같은지 누가 열정이 있는지 보는 것처럼 변호사를 볼 때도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과연 누구를 면접에 오라고 할 것인가는 이력서를 보고 결정하게 되는데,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점을 보고 어떤 변호사를 찾아가야 할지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꼼꼼하게 촬영해둔 영상이 있으니 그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변호사님, 경찰 조사 관련해서 댓글이 달렸는데 그 녹취하는 방법은?
음, 네네. 네. 뭐 그런 질문 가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그냥 내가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녹음 기능을 싹 켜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라고 하긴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법적인 관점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불법이 맞습니다. 남이 목소리를 내가 함부로 어딘가에 보관한다는 것 자체는 엄밀히 말해서는 그 사람의 음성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될 수는 있으나, 녹음한 걸 누가 아는 것도 아니고 이걸 내가 어디 올린 게 아니라면 법적인 어떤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경우까지 가긴 어렵지만 이론적으로는 그렇고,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건 타인 간의 대화는 녹음을 할 수 없습니다. 어 근데 변호사님, 제가 수사관하고 대화한 건 타인 간의 대화가 아니지 않나요? 맞습니다. 타인 간의 대화가 아니지만 그 녹음 안에는 내 옆 테이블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의 말도 들어갈 수 있고, 그렇다면 그것은 타인 간의 대화입니다. 나와 수사관만 있는 조사실도 있지만 그냥 오픈된 데서 하는 경우에는 옆에서도 조사받고 있고 이 경찰 전화 받고 있고 이런 소리들이 다 들어가면 타인 간의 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불법의 소지도 당연히 있습니다. 따라서 녹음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와 함께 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수사관에게 조사 과정을 영상 녹화해달라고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녹화한 거를 내가 그 자리에서 바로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한계가 있다는 거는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녹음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건 조사 때 했던 얘기와는 다른 딴 말 하는 경찰관들도 솔직히 있기 때문에 저장해놓고 싶은 그 마음을 솔직히 이해하고, 내가 열 마디를 했지만 경찰은 한마디로 적으면 나는 오늘 한마디만 이야기한 것이 되고, 경찰 조사 과정을 끝나고 검찰 법원으로 가게 되면 이후에 담당자들은 조서에 적힌 것만 보기 때문에 그 한 줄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사받은 사람은 어, 난 그때 다 얘기하고 왔어 라고 했지만 사실은 몇 마디 안 한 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이라는 건 뉘앙스에 따라 또 달리 전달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말과 다른 의미가 전달되는 경우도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변호사와 함께 가던가 아니면 영상 녹화하는 방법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변호사님, 조사받을 때 그냥 변호사님이랑 같이 가면 모든 게 그냥 해결되고 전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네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경찰 조사 과정에서 진술을 해야 되는 건 사건의 당사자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저는 이 사건의 변호사니까 앞으로 모든 건 변호인을 통해서 이야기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영화에서나 하는 거고, 본인이 경험한 건 본인이 진술을 해야 합니다. 이건 법 규정도 있기 때문에 변호사가 대신 말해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조사를 앞두고 있다면 변호사와 간단한 상담을 통해 어떤 식으로 말할지 방향을 대충 정하고 과거 있었던 일에 대해서 꼼꼼하게 복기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대부분 이걸 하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사관은 자료를 토대로 몇 날 며칠 무슨 요일날 여기 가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웬만큼 이걸 미리 복기하고 가지 않으면 어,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이랬다가는 진술의 신빙성이 깨질 수도 있고, 나는 수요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수사관이 갖고 있는 자료는 명백히 목요일이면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술을 어떻게 하는지를 잘 준비하셔야 되고, 조사 과정에서 변호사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리면 결코 답변할 때 도움 주거나 경찰이 유도신문할 때 제지하고 답변 대신해 주는 게 아니고, 첫 번째로 변호사가 할 일은 리스닝입니다. 즉 경찰이 어떤 질문을 하는지를 현장에서 변호사의 귀로 직접 들어서 사건의 상대방, 고소인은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가늠하고 수사관은 어떤 걸 쟁점으로 파악하는지 보고 수사관의 표정과 말투와 뉘앙스를 보고 어느 쪽 편에 서서 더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라는 거를 변호사가 파악하는 것, 이게 변호사가 조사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사 과정에서 의뢰인이 질문의 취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답변하는지를 확인하고 그게 아닐 경우에는 바로바로 제지하고 조언을 해줘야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긴장하고 하다 보니까 수사관의 질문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답변하는 경우가 많은데, 수사관은 이럴 때 바로 잡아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말한 대로 받아 적는 수사관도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이 점은 변호사가 옆에서 꼼꼼하게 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조사를 마치고 나면 수사관이 출력해서 주는 조서를 확인할 때 변호사가 꼼꼼하게 보고 답변이 그 취지대로 잘 적혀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조사 전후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수사관과 소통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조서 내용에는 없지만 이제 off the record로 이후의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변호사가 수사관과 소통하는 것도 정말 필요합니다. 이런 변호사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건에서 변호사의 동행이 필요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모든 조사에서 이 역할을 꼭 다 해야 되는 사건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자백하는 음주운전 사건이라든가 이런 경우는 사실 변호사의 역할이 별로 없기 때문에 굳이 입회하는 역할을 변호사가 해줄 필요는 없고, 그런 경우에는 의견서를 작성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경찰 조사에 대한 편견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현실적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